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오일 일요일 오전 아홉 시 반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헌법 제육십구 조에 의해서 취임선서를 했습니다. 취임선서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국가를 보위하겠다. 헌법을 준수하겠다. 직무를 성실하게 수행하겠다. 그리고 헌법 제육십육 조는 또다시 대통령에게 오 대 책무를 명령합니다. 첫째가 국가의 독립, 두 번째가 영토의 보전, 세 번째가 국가의 계속성 수호, 네 번째가 헌법 준수, 다섯 번째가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 노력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 두 개 조항을 전면적으로 항상 그리고 불가역적으로 위반하고 있습니다. 궤도 수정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문재인 씨가 갖고 있는 극좌적 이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 극좌적 이념은 헌법에 반하고 국가를 해치는 이념입니다. 그렇다면은 국민들은 문재인 씨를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을 권리가 있습니다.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은 행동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고발, 국가 반역 혐의의 고발, 그리고 하야운동, 그리고 탄핵, 이것이 국민들이 할 수 있는 합법적 국민 저항권에 속합니다. 내각제 같으면 벌써 물러났을 것입니다. 한국의 대통령 중심제가 오 년간 대통령 한 사람에게 거의 절대적인 권한을 주니까 여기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 체제의 경직성이 있습니다. 체제가 경직되어 있으면 위기 때 부러지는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안에서 폭발하고 분열되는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일본에 있는 재일동포를 대변하는 통일일보가 건국 칠십일 주년을 맞은 사설을 썼는데, 이 사설은 대한민국 국민, 재일동포가 대한민국 국민을 걱정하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지금 마취된 상태에서 잠에서 깨어나지 못하니까 제발, 제발 정신 차리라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조선일보의 사설보다 더 확실한 사설입니다. 이런 사설이 국내에서 나오기 어렵고 재일동포 매체에서 나왔다는 것은 한국 언론이 정권 눈치를 보고 있다는 뜻이죠. 마치 태평양 전쟁 시기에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의 소리 방송을 통해서 한국 사람들을 일깨워 주었듯이 일제하에서 지금 재일동포가, 재일동포 매체가 통일일보가 한국 사람들을 흔들고 있습니다. 흔들어 깨우고 있습니다. 통일일보 매체에 대해서 소개를 한다면은 천구백오십 년대 창간된 이후에 일본에서 민당과 조총련이 대결할 때 항상 맨 앞장에 섰던 그리고 이겼던 조총련을 한때 사십만 회원에서 지금 삼만 회원으로 거의 몰락시키는데 앞장선 아주 역사적 임무를 다한 반공 자유노선의 이념무장이 단단한 통일일보입니다. 이 통일일보는 주간인데 주로 재일동포, 재일동포들 중에서도 보수 성향이 강하고 한일 관계가 좋아져야 생업이 또 편하게 되는 그런 분들을 대변하는 신문입니다. 제가 이 사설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한국 국민은 관제 반일 종족주의와 집단 최면에서 깨어나라. 건국 칠십일 년을 맞은 대한민국이 존망의 기로에 서 있다. 외부로부터의 공격이 아니라 내부의 적에 의해서 자멸하고 있다. 황당무계한 이야기다. 나라가 망한다는 것은 정부가 사라진다는 뜻이다. 한국은 지금 국가와 국민을 보호하는 정부가 없다. 문재인 정권은 국민을 대표하지 않으며 국민을 보호하려고도 하지 않는다. 그들 스스로 인정하는 것처럼 한국의 헌법을 부정하고 한국을 건설해온 국민을 적폐라면서 적대 숙청하고 있다. 다시 말해 한국은 사실상 무정부 상태에 빠져 있다. 문재인을 비롯하여 경력이 오직 직업혁명가뿐이었던 그들은 스스로 권력 유지 외에는 아무런 관심도 없다. 그들은 한국을 약탈의 대상으로 삼을 뿐이다. 문재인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고 전복을 꾀해온 조국을 법무장관으로 지명했다. 종북, 주사파 집단은 눈앞의 전체주의 독재나 악은 방치한 채 역사 속에서 원한을 부활시켜 싸운다. 적폐청산처럼 남에게 치욕을 안겨주는 일에만 골몰한다. 그들은 공산 전체주의 체제는 공격하지 않는다. 미중 전쟁이 국제질서를 뿌리채 바꾸고 있다. 미러 사이의 아이엔에프 중거리 미사일 배치 금지 조약입니다. 아이엔에프 폐기에서 드러나듯이 세계는 엄청난 속도로 변해간다. 동아시아에서의 군비 경쟁이 시작되었다. 러시아와의 아이엔에프 조약에 얽매여 있는 사이에 새롭게 등장한 미사일 강국 중국과 북한 등에도 미국은 핵군축을 요구할 생각이다. 그러나 중국은 핵전력의 삭감을 거부하고 미국에 도전한다.
미국은 동아시아의 전술핵 배치를 검토하는 중이다. 한반도에서도 김정은은 북의 비핵화는커녕 새로운 길을 선언했다. 문재인으로부터의 식량 지원도 거부하고 한국에 대한 핵공격 태세의 정비에 박차를 가한다. 시진핑은 북한의 대규모 중국인, 북한의 대규모 중국인 관광객을 보내는 등 김정은을 도와준다. 그렇지만 문재인 집단은 민족 지상주의로 김정은 사교체제의 선의만을 믿고 한국의 국방태세를 파괴하고 있다. 주사파 정권은 대응 능력이 없다고 하기보다 그들이 당초부터 바라던 상황일지 모른다. 문재인 집단은 반문명의 방향으로 한국을 끌고 간다. 문재인은 재임 중에 전시작전통제권 전환을 추진하고 있다. 문정권은 그들의 모든 실정을 일본 탓으로 돌리느라 일본과의 경제전쟁을 선언했다. 한일 군사정보 보호협정 파기까지 노린다. 파기하기 전에 선사슬입니다. 문재인은 심지어 북한과 연합하는 평화경제로 일본에 대응하자며 큰소리를 쳤다. 문정권은 자신이 살아남기 위하여 일본에 대한 증오심을 선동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양의 선전 매체는 문재인을 조롱했다. 김정은은 한국에 대한 핵공격 태세를 갖추었다. 한국은 북의 핵미사일을 요격할 방법이 없다. 그래도 문정권은 관제 반일에 불을 붙였다. 이에 대응하여 일본은 한일 관계를 안전보장 차원에서 재정의하고 있다. 문 정권이 중국 쪽에 붙어 일본과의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을 폐기한다면 그것은 한미동맹을 파기하는 것이다. 김정은이 탄도미사일을 계속 발사하여 구일구 남북군사합의는 무효가 되었다. 이것은 한국도 북핵에 대응하는 병기체계의 배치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현실적 이야기로 돌아가자. 육이오 전쟁으로 한국을 침략하여 한국군을 살상하고 통일을 방해한 것이 중공이다. 중공과 김일성 왕조는 식민지 시대의 일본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수많은 한국인을 살해했다. 그리고 지금도 한국의 자유와 생존을 위협하고 있다. 어째서 한국은 중공과 김일성에게 복수하지 않는가? 한국 사회의 이 모든 혼란과 위기는 속임수와 선동, 세뇌에서 시작되었다. 자유와 독재의 싸움도 사실은 진실과 거짓의 싸움, 싸움이다. 지금의 혼란과 위기는 진실에 입각하여 극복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한국 국민은 반일 종족주의와 집단 최면, 세뇌로부터 깨어나야 한다. 다행히도 한국 사회는 진실과 추구를, 진실과 자유를 추구하는 각성된 국민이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다. 미국의 핵 전략이 바뀌었다. 서태평양 지역에 중거리 미사일을 배치한다. 한국에도 중거리 미사일 배치를 요구하고 있다. 한국은 이를 받아들여야 한다.
한국에서 제기되는 한미일 핵공유협정도 한국이 적극적으로 체결을 요구해야 마땅하다. 한국의 적은 김정은 체제와 그것을 지탱하는 공산주의, 전체주의 체제이기 때문이다. 어떻습니까? 영혼을 흔드는, 영혼을 흔드는 글입니다. 이 글은 조선, <clears throat> 조선일보 사설보다 훨씬 더 확실합니다. 이, 이런 글을 한국의 언론에서 찾기 어렵게 되었다는 것이 한국 지성인들의 비겁함을 보여줍니다. 이 글은 조갑제 닷컴에 실려 있으니까 일독을 권합니다. 감사합니다.